어이 씨발, 유미 두 개 나르 뭐야 저거.
No! God, please, no!
아.
No! No!
와. 와. 볼베 힘을 내.
안 돼.
볼베 썬더.
야, 이거 렉사이 강등당했어.
안돼.
렉사이 강등당했어.
무승부로 간다. 이렇게 된 이상
안 돼.
아니, 이 렉사이 강등당했다니까.
무승부로 간다.
와,
야, 렉사이 강등당했어 지금 쟤.
무승부로 간다. <laughs> 조용히 한.
와, 넥사이 뭐야?
무승부로 간다. 무승부. <laughs>
이 새끼 언제 줘.
안돼.
아, 잘가.
<laughs>
어? 이걸? 어?
오?
이겼는 갑자기 뭔가 사라졌는데?
오, 강등? 강등? 오, 스웨인 변신! 프레시맨 변신! 아, 이걸 강등한다고?
영성됐.
와. 그래서 별지기 못 잡고 죽으면 예스잼인데? <laughs>
뭐야?
용한테 탈락당했어. 어때요, 젊어지신 기분이? <laughs> 전부 다 일성으로 돌아가서 스테이지 1을 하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아!
<laughs> 벌써 3명 강등이야. <laughs> 왜 5명 강등이야? 젊어진 기분은? <laughs>
아,
빨리 젊게 만들어줘. 좋아. 일성이군. 아주 맘에 들어. <laughs> 전부 다 일성이야. 좋아. 이거지. 그리고 그런 그레이브즈는 젊어졌다.
안 돼. 안 돼.
그런 파이크도 젊어졌다. 그런 볼리비아도 젊어졌다. <laughs> 님도 안티에이징 받으실?
아씨. 잠깐만.
어머, 모르가나가 이 영성이 돼버렸네.
와.
어머, 이블린도 영성이 돼버렸네.
아우. 와, 씨.
어머, 앨리스도 영성이 돼버렸네.
어, 죽어, 죽어, 죽어.
안돼, 힘내. 그렇지!
아!
이거지. 오, 앞라인 튼튼한 거 봐. 젊어지는 마사지 갑니다.
<laughs> 씨.
아니, 씨발, 암살자한테 다 녹았잖아.
힘내. 젊어지라고. 와, 가렌 삼성에서 빵성까지 간다.
안 돼.
지린다.
아.
와. 와, 가렌 완전 신생아 데뷔 있어. 말이 안 돼. <laughs> 젊어지시러 왔군요.
안 돼요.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 돼.
어머, 그분 1성 되셨고요.
내 그분.
카직스 2성 되셨고요.
제발 빨리 잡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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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젊음을 원하시는구만.
잡어.
<laughs> 아, 또 만났어, 씨.
또 젊어지러 오셨네? 이번에 어디까지 해드릴까? 아이고, 아이고, 이거 참. 아이고, 곤란해요. 그쵸.
안 돼. 안 돼.
그림을 찢어버렸다. 스웨인 땡기면 좀 불길한 그림이 그려지는데. 카직스 땡겼네, 다행히. 그림이 안 좋은 것 같은. 드레이븐 빵성. 젊어져라! 젊어져라, 친구들! 안 돼! <laughs> 아이, 이 고객님은 효과가 안 듣네. <laughs> 좋아, 젊어진다. 좋아, 좋아. 마사지가 통하냐 안 통하냐 싸움이구만. 젊어져라 드레이븐, 젊어져라 제드, 젊어져라 다리우스, 젊어져라 스웨인, 젊어져라, 젊어져라. 아! <laughs> 와, 전령 강등검 또 들고 있어. 강등검이 또 나올 줄 몰랐지. 아, 얜 출장 마사지 해야겠다 그럼. <laughs> 저기 직접 가가지고 저거 뭐냐 스웨인 어려지게 해주겠지 뭐. 나손 같아 다 좆됐다. 씨. 젊어져라, 젊어져라.
어?
젊어졌구만. 죽나? 7데미지 들어가나? 아이고, 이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나 뒤집 게임.
아, 그냥
뭐 미니언한테 템 나오는 걸로 그걸로 돌잡이 메타 간다.
안
만약에 곡곡 나오면은 검사덱으로 가고. <laughs> 만약에 큰 지팡이 나오면은 법사덱으로 가고. <laughs> 아, 내가 뭘 하나 사서 빼놓을걸. 맨 처음 나온 게 연운이니까 악마 메타 가겠습니다. 룰루 악마 간다.
저 방금 앨리스 2성 올렸는데.
<laughs> 아니 뭐 겹칠 수도 있죠. <laughs> 씨발 아리풀 때문에. <laughs>
뭐야? 잠깐만. 이번 라운드에 템이 어떻게 저래?
아니 뭐 아무리 most라고 해도 씨 저건 좀 아니잖아요. <laughs> 아, 악마력이 부족하시군요.
예. 하지만 이성 앨리스가 두 개라고요?
너에겐 악마력이 모자라다. 악마력이 모자라기 때문이지.
뭐야? 아, 나오자마자 죽은 건가? 거미?
그러니까 나오자마자 화살에 깨뚫려서 바로 그냥 새끼 가면 꽃이 됨.
상마를 할 수 있긴 한데, 아, 이 뭐야, 이 악마 룰루는, 씨. 자, 쇼진! 쇼진 레오나!
쇼진 레오나! <laughs>
<laughs>
개땡긴다, 쇼진 레오나. 와,
아, 쇼진 레오나 미쳤다.
개땡긴다.
서풍 근데 아직도 아무도 안 들고 갔네? 웬일이야?
다들 센 것보다 자기가 이루고 싶은 꿈을 찾아가기 <laughs> 때문에 좋은 게 나와도 의미가 없어.
얍!
다들 꿈을 찾아가는 거라고. 어?
아, 근데 쇼진 레오나는
자네 꿈이 뭔가? 어? 자네 꿈이 뭔가 하고 했을 때 뭐라고 대답할 건데요?
근데 꿈을 부숴버릴 만큼 컸다.
<laughs> 어?
반갑다.
가짜 악마.
한 대 때리고 스킬. <laughs>
이 가짜 악마.
누가 가짜 악마이지 이제 알겠느냐.
아니 저기에 카사딘을 섞다니. 이 씨발 가짜 악마. 순수 혈통을 모르는구만.
만화를 확실하게. 야, 순수혈통?
잡종색.
악마 룰루 달고 순수혈통?
얘는 그거거든.
얘는 그거거든요. 좀 다르죠, 그거랑은. 얘 때문에 악마를 올린 건데 오히려 진짜 악마가 아닐까? 시작부터 악마를 태어났는데.
어머니 죄송해요. 이것만은 뽑지 않으려고 했건만. 가라 삼쇼진 아트록스!
미친.
만화 태워버려! 만화 태워버려!
안돼!
다신 칼을 뽑지 못하게 만들어! 정의는 죽었다.
정의는 죽었다.
와.
잘 가라.